This is Sparta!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뵙는데 그동안 이제 바쁜 일이 있어서 이제 정리 좀 하고 이제 간만에 찾아뵙고요. 아무튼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은 이제 COC 하면서 이제 RPG 게임처럼 이제 대규모 공성전 전투를 한번 해보고자 이제 이벤트 레이아웃으로 맵을 한번 구현해봤고요. 저희 클랜원분들 같은 경우 이제 가끔씩 제가 이제 챌린지 친선전 올려드리면 즐기고 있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벤트 맵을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놀러 오셔서 즐기시면 되고, 다만 이제 제가 항상 인게임에 상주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다른 일도 있기 때문에 밴드로 이제 통 날려주시게 되면은 시간 날 때마다 언제든지 친선전 올려드릴 테니까는 언제든지 누구나 와서 즐기셔도 되고, 이제 아무튼 기본으로는 이제 6시 방향으로만 공격을 할 수 있고요. 유닛은 이제 대규모 집단 전투 컨셉이다 보니 바바, 아처, 마녀, 자이 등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다수 유닛으로 이제 공격을 하면은 집단 대규모 공성전 느낌이 많이 살겠죠. 물론 일반 클랜전 조합으로 이제 하셔도 되겠지만은 이벤트 이제 맵이기 때문에 이제 재미가 좀 반감이 되겠죠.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업데이트 내용으로 찾아뵐 거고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럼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좋은 시간 되세요.
들어와, 들어와.
I only call you when it's 5:30. The only time that I be by your side. I only love it when you touch me, not feel me when I'm fucked up. That's a real me.